차야! 그렇죠! 차야! 와우! 어, 안녕하세요. 오늘 구월 십칠일 일요일 아침이네요. 어, 여기는 칠보산, 수원 칠보산 산능성에 있는 구조물입니다. 오늘 비가 와서요. 어, 제가 이리로 장소를 옮겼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이 한, 어, 등산할 시간이 좀 늦었는데요. 일곱 시경, 음, 산의 풍경입니다. 지금 비가, 아, 좀 부슬부슬 오고 있죠. 어, 그래서 오늘 제가 비 오는 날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철봉 바가, 바가 미끄럽잖아요. 어, 훈련하기 어렵고. 근데 이런 구조물에서 방금 보셨듯이 하면은, 어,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. 비도 피할 수 있고. 그리고 또 이런 구조물의 좋은 장점은, 우리 철봉은 사실 바가 이렇게 가늘잖아요. 어, 아마 너무 굵거나 손의 악력 관계로 연습을 하기가 어렵습니다. 근데 이런 구조물에서 하면은 초보자분들도 수행 능력이 늘어날 수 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손에 악력이 없으신 분들도 할 수 있으니까. 아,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떤 분들은 문제도 제기하시는데요. 제가 보기에는 뭐 강풍이 견디도록 튼튼하게 했고 쾅쾅 매달리지 않는 이상은 뭐 피해를 주는 게 아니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적당한 높이 잡고 이렇게 하는 거죠. 오늘 하여튼 풀업을 하면서 어제 있었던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겠습니다. 아, 풀업을 오늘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정자세로. 아, 열다섯 개씩. 이번에 그 에스에이씨에서 했잖아요. 어, 그리고 여기 좋은 게 하면 터치 부분이 정확합니다. 가슴 닿아주기 때문에 정확한 부위에 자극이 올 수 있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와, 아, 열다섯 개, 어, 일 세트 했습니다. 어, 정확하게, 어, 닿는 부분 정확하니까 자극 부위도 일정하겠죠, 그죠?
아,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저는 그리고, 아, 의도치 않게 어제 그 저녁을 못 먹었습니다. 이런 일이 없었는데, 아, 다들 이제 저, 제 채널을 구독자분들 아시죠? 어제, 어, 채널 A에서 하는 나는 몸신이다. 어제 녹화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 두 시경에 도착해 가지고, 어, 오니까 한 열한 시 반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출연자 세 분 중에 제가 맨 마지막이었어요. 마지막에 했고, 그래서 아주 늦게 끝난 거죠. 그래서 이게 수행력 때문에 저녁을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. 먹을 수가. 그래서 어제, 어, 단백질 바, 저녁 대해서 우리가 그 편의점에서 파는 단백질 바 있죠. 그거 하나 딱 먹고, 커피 조금 먹었고, 그 다음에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침에 또 그 에너지 바라고 있더라고요. 편의점에서 낱개로 팔잖아요. 커피 에너지 바. 그거랑 아메리카노랑 먹고, 어, 지금 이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, 어, 한 끼 굶었는데 과연 수행이 되겠냐 이런 궁금한 것도 있고, 어, 앞으로, 어, 그렇게 할 때는, 아, 이렇게 가볍게 좀 해야 되겠다. 에너지도 주고 오늘 한번 이렇게 나름대로 신체를 알고 싶습니다. 아, 그리고 어제 뭐 제가 실수 없이 퍼펙트로 한 방에 다 끝내버렸습니다. 그래서 뭐 거기 패널들, 게스트 분들입니까? 그 이렇게, 어, 나오셔서, 어, 평가하시는 분들 있죠. 그리고 건강에 대해서 조언 주시는 분들, 아, 아나운서 정은아님, 카메라 감독, 스태프 모두 하여튼 만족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왔습니다. 아, 목요일, 아, 시월이죠. 시월 십삼일 목요일 밤 여덟 시 십 분입니다. 아, 아, 방송이 될 거고요. 어떻게 편집됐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마지막 부위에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늦게 시청하셔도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여덟 시 십 분 하니까요. 일 출연자, 이 출연자, 그 다음에 제가 삼 출연자, 뭐 이런 식으로, 어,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시청 시작 시간을 좀 놓치더라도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어, 많이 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 다음 이 세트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이 세트. 와, 이런 시간에 운동 나오시네요. 어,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둘, 셋, 넷, 다섯. 후. 와, 아, 이 세트 했습니다. 아, 와. 지금 턱걸이를 제가 그 이번에 그 챌린저 에스에이씨 트라이아웃 거기 출전했잖아요. 그래서 노카운트 두 개를 먹었는데요. 방금 영상에도 봤지 않습니까? 약간 덜 피는 경우, 약간 그 다음 완전히 피는 경우, 어, 그래서 약간이죠. 빠르게 하다 보면 우리가 관절 보호나 스피드 내기 위해서 조금 이렇게 견갑 넣고 뭐 이렇게 빨리 할 수 있잖아요. 보기에 따라 이게 덜 펴졌다, 본인 펴졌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어, 심판은 덜 펴졌다 이렇게 보잖아요. 노카운트 했는데, 아, 저도 많은 분들도 이렇게 노카운트를 안, 안, 안 당하신 분들 있더라고. 아, 그래서 그게 좀 심판 하는 좀 불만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 열다섯 개로 이왕 저도 이제 팔을 펴고 가끔 힘들면 좀 움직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 세트 끝났죠. 근데 어제 저녁 한 끼를 사실 안 먹었잖아요. 근데 확실히 조금 더 지치는 건 있습니다. 운동을 좀 강하게 오늘 뭐 못할 것 같아요. 삼 세트. 타켓 부위가 지금 이렇게 각목이 나무가 딱 넓게 정해졌잖아요. 그래서 딱 타켓 부위가 때리기 정확하네요. 가슴을 딱 때려주니까 이 부분에, 이 부분에 때려주니까 아주 그냥 이 자극 부위가 일정한 거죠. 자세가 흐트러질 수 없고 이제 당긴 높이는 같이 가니까. 삼 세트 하겠습니다. 으쌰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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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지칩니다. 아, 여러분들 또 한번 이렇게 같은 속도로 한번 해보세요. 어떤 느낌인지. 그리고 그 up down 높이를, up down 높이를 일단 일정한 간격으로 한번 해보세요. 어, 느낌이 다를 겁니다. 하, 날개뼈 부위 보여요. 그죠? 이쪽에 자극 엄청 옵니다. 자극이. 와.
하여튼 어제 제가 그 방송에 출연하게 된 배경도 여러분들 응원덕 아닙니까? 그리고 에너지 받으니까 저도 막 수행이 나오고 현장에서도 왜 정말 뭐 제가 아, 방송의 체질처럼 느껴지더라고요. 뭐 아드레날린이 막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수행력이 여기서 보여주는 것보다 어, 더 좋은 거, 더 에너지 있게 좀 해줬습니다. 그리고 보신 분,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어제는 액션 있지 않습니까? 액션, 발차기, 막 공중회전낙법, 막 이런 것도 이제 몸풀게 보여줬습니다. 나올지 편집 어떻게 될지 진짜 궁금합니다. 사 세트 들어가겠습니다. 둘, 셋, 넷. 와, 넷, 와, 어, 다섯 번째, 어, 가슴 터치. 와, 가슴 터치 못했습니다. 다섯 번째 터치 못했어요. 아, 이렇게 사 세트 이랬습니다. 어, 그래도 한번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제 제가 여러분들 응원 덕분에 채널 A 나는 몸신이다 아, 출연해서 녹화 무사히 마치고 왔습니다. 아, 정말 감사하고요. 방송은 시월 십삼일 밤, 목요일 밤입니다. 여덟 시 십 분에 시작됩니다. 건강 프로니까요. 보시면 여러분 건강에 굉장한 도움이 될 거라 봅니다. 아, 거듭거듭 하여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마지막 한 세트 올라가기만 힘들 것 같습니다. 저녁에 단백질바 먹고 한 끼 안 먹고 수행하니까 몸이 가볍고 너무 좋은 거 있죠. 가볍고. 어, 그 허기는 못 느끼겠더라고요. 배가 고프다. 그래서 어제 저녁에 뭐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. 배고픔을 몰라서. 근데 아침은 아, 좀 허기가 지고, 아, 고프다. 아침은 어, 많이 좀 지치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 물론 그래서 아침에 제가 에너지바, 커피 에너지바라고 또 있더라고요. 그거 먹고, 어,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 한 세트 하고 저는 또 어, 개인 운동 좀 하고, 오늘도 비가 와서 계곡이 좋잖아요. 아이싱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좋은 영상 나오면은 짤로 좀 옮기고 이러도록 하겠습니다. 한 세트 아이도 하겠습니다. 와, 알게 삼두. 와, 좀 높죠? 오 세트죠. 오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을 보고 좀 할까 이번에는. 후, 우와, 와, 오 세트 안 올라갑니다. 안 올라가. 못 땄어요. 그래서 이 세트 형식으로 다시 세 번, 세 번 더 좀 당기면은 열다섯 되죠. 이 세트. 마지막이 중요합니다. 셋. 짜주고, 우와, 우와. 어, 이렇게 오 세트 마무리해 봤습니다. 아, 오늘 비가 왔고요. 비가 와서 이렇게 구조물 이용해서 한번 몸단련 해봤습니다. 아, 땀도 좀 나네요. 습해, 습, 습기도 있지만은. 아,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응원 덕분에 제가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언제나 좀 외치고 싶습니다. 미치도록 성장합시다!